저희가 추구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기존의 네트워크 마케팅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기존의 네트워크 마케팅에서는 개인이 열심히 노력하여 돈을 벌거나 성공해야 했습니다. 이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필요로 했으며 경쟁이 매우 치열했습니다. 개인의 성과에 따라 수익이 결정되기 때문에 부담도 상당했습니다. 반면 저희가 추구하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이러한 개인 중심의 성공 방식을 탈피하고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한 독특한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즉, 개인이 부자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 전체를 부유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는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오직 대한민국에서만 가능한 혁신적인 방식입니다. 아파트를 중심으로 네트워크 마케팅을 진행함으로써 그 아파트에 거주하는 모든 가구와 세대가 함께 경제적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사는 아파트가 부유해지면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부유해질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개인의 성공에만 초점을 맞추던 기존의 방식과는 달리 공동체 전체의 부를 증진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노력과 경쟁을 넘어서 공동체의 협력과 상생을 도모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네트워크 마케팅과는 확연히 다른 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